덧칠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 하는데요. 이 그림 배경을 한번 칠해볼게요. 배경이 흔히 말하는 남색인데요. 처음부터 뭐 진하게 올린다고 해도 한번 칠하면 종이가 비치기도 하고 샘플 그림처럼 이렇게 완벽히 덮인 느낌이 안 나실 거예요. 저도 한 번만 발랐을 때는 이 상태예요. 아무래도 한 번만 칠하면 이 상태로 거칠고 붓터치도 많이 남아있는 상태거든요. 저도 이렇게 한 번에는 못 끝내고 칠하고 마른 상태에서 한 번 더 덮으면 좀 더 매끄럽고 부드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. 보시면 차이가 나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옆에 한 번 칠한 거랑 두 번 덧댄 거를 보시면 좀 차이가 나실 거예요. 저도 그러니까 한 번 칠하고 마른 후에 또 한 번 더 칠해주시면 깔끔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노란색 계열의 yellow ochre나 permanent yellow light 같은 경우는 좀 더 물감이 까다로워서 붓터치가 잘 남는 편이에요. 너무 잘 안 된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말리고 덧칠하는 거를 차분히 하시면 깨끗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